영업부 임직원의 퇴직금에 대해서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있다 이렇게 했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회계 처리해야 됩니까? 퇴직연금 운용자산으로 회계 처리해야죠. 만약 확정기여형이면 퇴직급여 비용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퇴직연금 납입액 550만 원을 당사 보통예금계좌에서 이체했다. 그래서 납입액 중 2%, 결국 2%는 금융기관에 대한 지급하는 수수료죠. 결국 2%는 수수료 비용 판관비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일반전표 입력 12월 31일자 먼저 대변에 보통예금 얼마? 550만 원 나갔죠? 550만 원. 그리고 차변의 수수료 비용, 수수료 비용은 얼마입니까? 수수료 비용 831번에 550만 원에 2%니까 11만 원이죠. 11만 원을 먼저 입력하고, 그 다음에 차변의 퇴직연금 운용자산, 퇴직 쳐보시면 퇴직연금 운용자산 186번 있죠. 이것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계산기 없어도 539만 원이 자동으로 입력되죠. 그래서 확정급여형일 경우에는 퇴직연금 운용자산, 확정기여형일 경우에는 퇴직급여로 비용 처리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